jun gi 씨 미안하게 됐어. 광고주 측에서 갑자기 김지현 씨를 추천하는 바람에 그냥.
야, 미안하다 준기야. 난 안 하겠다고 했는데 소속사에서 하도 압박을 해서.
아니에요. 괜찮습니다, 선배님.
아, 그래도 후배한테 들어온 CF나 탐내는 선배 같잖아. 이건 아니지. 저 근데 왜 하필 저를 추천하신 거예요?
아, 그게 이번 광고에서 가장 중요한 게 미소거든요. 아, jun gi 씨가 미소가 좀 <laughs> 아쉽다는 평들이 있어서요.
근데 어떤 미소를 원하시는데요?
마치 아침이슬을 머금은 듯한 싱그러운 미소?
아, 아침이슬을 머금은 듯한 싱그러운 미소요?
일단 식사부터 하고 와서 보자고.
그럴까요?
선배.
지현 씨 괜찮아?
괜찮아요.
뭐야? 갑자기 왜 웃어?
아니, 그래도 세게 넘어진 것 같은데.
이거 좀 아프긴 하지만 정말
괜찮아요.
어라? 또 웃네? 설마 지금 자기 미소 어필하는 거야?
이제 좀 살 것
같네요. 맞네, 어필하는 거. 이거 이러다가 CF 뺏기는 거 아니야?
자, 그럼 이제 식사하러 갈까?
전화가 왔네. 아, 잠시만요. 여보세요? 뭐? 아, 그게 정말이야? 아, 어쩌다 그런 일이. 알았어.
왜? 무슨 일 생겼어?
아는 동생이 의식불명으로 쓰러져 수술실에 들어갔다고 하네요. 친형제같이 지내는 놈이었는데 강동구라고.
jun gi 씨가 이제 걱정이 많겠네.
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
그래, 뭐 별일 없을 거야. 힘내, jun gi 씨.
예. 힘들수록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. 괜찮습니다.
그래. 그럼 오늘 점심 메뉴는 뭘로 할까?
두부김치나 샌드위치.
그럼 jun gi 씨는?
아, 예, 두부김치, 나 샌드위치 도 좋지만 스시도 좋을 것 같은데요?
JTBC.